안녕하세요, 이트입니다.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간단히 팩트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이젠 아이폰으로도 에이닷 앱을 통해 통화 녹음이 됩니다. 이게 조건이 있긴 합니다. 알뜰폰은 얄짤없이 안 되고요. SKT 퓨어 사용자만 가능하며 브이오엘티이를 지원해야 해요. 그래도 기기 제한은 없어서 iOS 십육 이상이 깔린 어떤 아이폰에서든 앱을 이용하면 가능하니까 이 정도면은 아이폰 이용자들이 염원하는 기능이 제대로 동작하는 것 같긴 하죠. 많이 보셨겠지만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앱을 켜보면 에이닷 전화라는 항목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고 키패드를 누르면 거의 아이폰 기본 전화 화면과 상당히 유사하죠. 여기서 통화를 해볼게요. 어, 죄송한데 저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죠? 여기서 통화를 하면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어떻게 음질 차이는 있나요? 지금 보이시면 여기 보면은 녹음 버튼 보이시죠? 지금 이게 자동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전화를 끊은 뒤 확인을 해보면 주제가 요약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텍스트로도 전화가 잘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SKT의 에이아이가 알아서 텍스트 변환과 주제 요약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보면 통화 녹음 파일 저장이라는 항목이 보이고 요거를 누르면 이 통화 녹음 파일을 파일 앱에 보내서 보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기능을 두고 일각에서는 에이닷을 이용한 아이폰의 통화 녹음이 법적 효력이 없다고 주장하더라고요. 이 주장을 이해하려면 우리나라의 통화 녹음의 법적 효력에 대한 몇 가지 기준을 알아야 합니다. 현행법상 법적 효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통화 녹음은 통화에 참여한 당사자가 녹취한 것이어야 합니다. 만약 통화 당사자 외에 제삼자가 둘의 대화를 녹음, 저장, 보관하면 이건 도청이 돼요. 도청 행위는 법에 의해 엄격히 금지되는 위법 행위고, 위법 행위를 통해 얻은 증거는 법적 효력이 없기에 도청을 통해 얻은 증거는 법적 효력을 잃게 되죠. 그런데 에이닷 앱을 이용해 전화를 하면 어떤가요? 저랑 상대방이 전화 통화한 거를 SKT 서버의 에이아이가 요약을 해주죠. 어? 이거 제삼자, 즉 SKT가 두 당사자 간의 대화를 녹음, 저장, 보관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 이거 법적 효력이 없는 걸로 볼 수 있지 않나요? 라는 게 이 주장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법조인들은 이 같은 주장이 사실 근거가 좀 희박해 보인다는 입장이에요. 왜냐? 먼저 에이닷 앱 내 프라이버시 센터를 보면 음성 녹음 파일은 단말에서 생성이라는 아주 핵심적인 문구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자, 만약 이 앱을 이용해 두 명이 통화를 하는데 그 파일이 처음부터 SKT 내부의 서버에서 생성되고 이게 나중에 휴대폰으로 다운되는 형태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이건 해석의 여지에 따라 제삼자가 다른 두 명의 대화를 녹음한 뒤 이걸 저장하는 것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에 저장된 파일이 휴대폰에 넘어오면서 파일이 위변조될 가능성도 있죠. 요약하자면 서버에서 음성 파일이 생성되고 이후 휴대폰에 다운된다면 법적 시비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SKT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통화 녹음 작동 구조는 단말기에서, 즉 통화 녹음 당사자의 하드웨어에서 음성 파일 생성, 즉 녹음 파일이 만들어지고 그 뒤 녹음 파일이 서버에 업로드돼 에이아이가 이를 분석 서비스를 받는 구조랍니다. 이 말이 맞는지 실제로 실험을 해볼까요? 자, 에이닷 앱으로 전화를 걸어봅시다. 네, 에이닷 앱으로 이렇게 전화를 하다가 비행기 모드를 켜서 모든 통신을 꺼봅시다. 이대로 몇 마디 말도 더 해볼게요. 네, 이러다 보면 저절로 통화가 끊깁니다. 자, 이제 통화 녹음 파일을 확인해 봅시다. 보면은 통신 기능이 꺼져서 통화용은 안 됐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세부 사항에 들어가서 녹음 파일을 저장을 하면 네, 저장이 되고 들어보면 네, 에이닷 앱으로 이렇게 전화를 하다가 비행기 모드를 켜서 모든 통신을 꺼봅시다. 방금 들으셨죠? 들을 수 있습니다. 만약 서버에 녹음 파일이 저장된 뒤 이를 내려받아야 하는 구조라면 녹음 파일이 안 보이거나 저장이 안 돼야 하잖아요. 하지만 파일이 있다는 건 애당초 단말기 내 녹음 파일이 생성된다는 거죠. 심지어 제가 통신을 끊고도 말을 더 했잖아요. 근데 들어보시죠. 모든 통신을 꺼봅시다. 이대로 몇 마디 말도 더. 자, 통신이 끊긴 상태에서도 남아있죠. 이는 서버 상에서 녹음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기기 내부에서 녹음이 시작됨을 의미합니다. 갤럭시 역시 휴대폰의 자체적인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기기에 저장하기 때문에 법적인 시각에서 보면은 둘은 같은 거라 하더라고요.
휴대폰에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그 기능을 통해서 녹음을 하는, 한마디로 단말기를 녹음기로 사용을 하게 되는, 이미 우리나라에서 합법적인 어떤 이용이 계속 되고 있는 방법이잖아요. 기계 자체의 기능으로 녹음을 하거나 아이폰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녹음을 하거나 뭐 스피커폰으로 대화를 하다가 녹음기를 옆에서 켜도 대화의 주체가 녹음을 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거든요. SKT 어플리케이션에서 녹음하는 방법만 그게 문제가 된다고 주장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자, 오늘은 이렇게 통화녹음 관련해서 가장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는데 어떠신가요? 다른 통신사가 또 비슷한 걸 도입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만약 모든 통신사가 이 기능을 자사 가입자에게만 지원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삼성도 삼성이지만 알뜰폰 가입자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아이폰 작업자 플러스 알뜰폰 요금제를 안 쓸 테니까 말이죠. 또한 이게 기능이 워낙 괜찮다 보니까 지금으로서는 되게 좋은데 어쩐지 곧 유료화를 하거나 아니면 SKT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는 방침을 유지해서 가입자를 늘릴 것 같다는 조금은 불안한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만큼 기능을 잘 만들긴 했어요. 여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 네, 금요일에도 영상이 하나 더 나갈 예정입니다.